이건 삭소롬이죠. 꽃이 한참 다 피고 났어요. 피고 났는데 여기서 이제 거기에서 이렇게 삽목을 했어요. 너무 우거지네. 큰 아이를 사가지고 처음에 삽목을 해서 이렇게 놓은 아이들은 먼저 놓은 아이들이 이렇게 많이 자랐죠. 이렇게 꽃도 피는 아이도 있답니다. 이렇게 잘 돼가지고 지금. 근데 요것은 또 옆치기가 어떻게 하다가 옆가지가 꺾였네요. 그래서 지금 여기다 지금 이렇게 물이 촉촉하게 한 상태에다가 꽂아놨고요. 얘도 마찬가지고 잘 살아나야 되는데, 얘 잘 생각보다 이렇게 잘 커요. 이렇게. 그래서 너무 이뻐갖고 <laughs> 얘를 지금 얘가 모주거든요. 근데 엄청 풍성해요. 근데 이대로 이제 키워야지. 얘는 그냥 늘어지게 쭉쭉 크게 하려고 더 이상 손 안 댈 거예요. 이 아이들은 이제 잘 자랐으니까 뿌리가 잘 내린 것 같아요. 얘는 좀 물이 부족하고 지금 <laughs> 이렇게 얘는 너무 키가 컸어요. 그냥 더 잘라서 심어줄 걸 그랬나 봐. 그래서 이렇게 또 오늘 삭소롬 번식하고 삽목한 거를 초보자도 이렇게 해봤어요. 근데 이렇게 잘 돼가지고 이거 봐요. 꽃도 피잖아요. 그죠? 이야, 진짜 대박이죠? 이런 화초 같은 걸 제가 안 해봤어요. 근데 이게 너무 보라색 꽃이 너무 이쁜 거예요. 삭소롬이 막 진짜 팡팡 터졌는데 너무 이뻐갖고 얘가 꽃이 다 졌잖아 지금은. 아, 너무 이뻐요. 또 꽃이 펴야 되는 몸살한 것 같아. 얘네들이 이렇게 해놨다고 요거 두 개를 이렇게 했어요. 혹시 몰라서 잎도 이렇게 떨어졌길래 내가 얘를 좀 <laughs> 꽂아놔 봤어요. 욕심에. <laughs> 되면 좋고 안 되면 말고 뭐, 그죠? 이렇게 제가 보라색 꽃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보니까 여기도 좀 하나 해놨고요. 지금 얘도 이렇게 보라색 꽃을 내가 너무 좋아하나 봐. <laughs> 얘가 뭐냐면은요, 어디 갔지 이름표? 캄파래요. 캄파라는데 너무 이뻐. 그래서 집에서 보려고 갖고 왔어요. 하우스에도 놓고 하다가 너무 이쁘지요? 아, 세상에 꽃도 어쩜 그렇게 많이 펴요 이게. 너무 이뻐서. 예. 얘네들 잘 성공할 수 있겠죠? 얘는 얼른 물 저기 해줘야 되겠다. 저면관수 해서 해줘야 얘들은 물을 좋아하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저면관수 해줘. 얘들 꽃이 또 펴야 되는데 이게 꽃이 뭐지 이걸 내가 해놨어요. 새순을 따줘가지고 좀 많이 나오는 애들도 있네. 이렇게 순 따게 해줬더니 <laughs> 결국은 비가 오네요. 바깥에. 아, 비도 어지간히 왔었네. 참말로 너무 이쁘지요. 이건 아무리 생각해도 얘네들도 빨리 꽃이 펴줘야 되는데, 그죠? 얘네들도 얼른 꽃이 피워줘야 되는데.
아, 세상에 너무 이뻐. 어쩜 그렇게 이뻐 꽃이. 이야, 얘는 아직 꽃대가 올라올 생각을 안 하네. 이제 얘들이 잘 자라야 되는데 일단 물을 좀 촉촉하게 해가지고, 저는 요런 거 딱 좋더라고요. 이거 보이는 거. 그런데 없어갖고 근데 여기다 했는데 이렇게 되더라고요. 커피컵 있잖아요. 그런 거. <laughs> 커피컵에다. 이게 삽목하고 이런 거는 작은 데다 해서 좀 나중에 또 키우다가, 그죠? 큰 데로 가면 되니까. 이렇게 해서 오늘은 삭소롬 11월 달에 드렸던 거예요. 이게 삭소롬 여기다 이제 여기서 잘라서 삽목하고서 이렇게 키우는 거, 이렇게 잘 자랐다는 거. 그죠? 너무 잘 자랐죠? 꽃이 피는 거 보면. <laughs> 오늘 두 개 요거 한 것도 성공하길 바라고요. 여러분들도 한번 집안에 이렇게 꽃 같은 거 좋잖아요. 봄이니까. 아, 너무 좋아요. 꽃을 좋아해서 꽃순인가? <laughs> 그죠? 세상에 어쩜 요렇게 예뻐. 요즘에 자꾸 이런 야생화 뭐 이런 화초들한테 자꾸 눈길이 가요. 얘들도 이렇게 이쁘게 잘 자라고 있지만 참 오래되면 이렇게 애들이 얼굴도 작아지고. <laughs> 어우, 바람이 많이 불. 얘는 이름이 뭔지 모르겠어요. 이거 어디서 누가 요렇게 생긴 거 요거 하나 했는데 여기서 쑥 나와갖고 이렇게, 이건 또 뭔지 모르겠네. 이건 또 뭘까? 그죠? 신기해요. 이건 뭔가 나는. <laughs> 오늘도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꽃 좀 했다는 거, 자랑질? <laughs> 초보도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 꽃이 피었잖아요. 그쵸? 얼마나 좋겠습니까? 꽃이 많이 다 펴주면. 근데 안 피네. 꽃들이 어찌 필 생각을 안 하니 너희들. 어? 참. 꽃이 다 펴갖고 다 잘라낸 자리. <laughs> 꽃이 다 져가지고 참. 피었다 져가지고 제가 다 잘라냈어요. 이게 모주예요. 여러분들 지금 봄인데도 굉장히 바람이 쌀쌀해요. 비도 오네요 지금. 비도 오고 아주 날씬하고 구질구질 구질구질한데 주말 감기 안 걸리게 조심하시고요. 시간 되시는 분들은 딸기축제에 놀러 오세요. <laughs> 빠이빠이. 삭소롬 키우는 거 초보자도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 요즘에는 봄에는 진짜 뭘 꽂아놔도 잘 자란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한번 해보세요. 이럴 때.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육이만 할 줄 알지 이런 거는 또 처음 해보네. <laughs> 그죠? 너무 좋아요. 예.
수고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이쁜 꽃 캄파. 아, 너무 이뻐요. 어쩜 이렇게 만들어 놓은 조화 같지 않아요? 그쵸?